박서진이 교통사고를 당하고 그로 인해 그의 차가 전도되고 화재가 발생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지면서 그의 팬들과 대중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특히 박서진의 팬들은 그가 사고를 겪은 이후 그의 상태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하며 그가 건강하게 회복할 수 있을지, 심리적으로 어떻게 이 사건을 극복할 수 있을지에 대해 큰 걱정을 보였습니다. 이 사고는 단순한 교통사고를 넘어서 박서진의 팬들과 그를 사랑하는 대중 모두에게 심리적인 충격을 안겨주었으며, 팬들은 그가 무사히 건강을 회복하고 다시 무대에 서기를 간절히 기원하고 있습니다. 사고는 박서진이 평소와 다름없이 방송국으로 향하던 중 발생했습니다. 박서진은 그날 예정된 녹화를 위해 방송국으로 가는 길에 탑승한 차량에서 사고를 당했으며, 그와 함께 차에 탑승한 운전자는 다른 차량과의 충돌로 차량이 전도되었고, 사고 후에는 차량에 불이 붙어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사고 소식은 박서진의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에게도 빠르게 전해졌고, 많은 사람들이 그의 안전 상태에 대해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사고 직후 박서진의 소속사는 그가 큰 부상을 입지 않았다고 발표했으나 사고로 인한 심리적인 충격은 결코 가벼운 문제가 아니었을 것입니다. 박서진의 사고 발생 직후 팬들은 그의 상태에 대해 우려를 표하며 그가 건강하게 회복할 수 있을지에 대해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팬들은 박서진의 안전을 위해 기도하며 그가 이번 사고를 잘 극복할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박서진은 사고 직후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에게 자신의 안전을 알리기 위해 빠르게 메시지를 올렸습니다. 그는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괜찮아요. 라는 간단한 메시지를 통해 팬들의 걱정을 덜어주려 했으나 그가 겪었을 심리적인 충격과 불안감은 결코 간과할 수 없는 문제였습니다. 박서진은 사고 후 당황스럽고 두려웠다고 말하며 사고로 인한 심리적인 고통을 토로했습니다. 사고로 인한 두려움과 불안은 그에게 큰 영향을 미쳤을 것이며 팬들은 그가 이런 정신적인 고통을 이겨내는데 시간이 필요할 것이라는 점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소속사는 사고 직후 그가 신체적으로 큰 부상을 입지 않았고 사고 후에도 건강검진을 받은 결과 심각한 부상은 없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사고 이후 박서진은 심리적으로 많은 영향을 받았을 것이 분명하며 팬들은 그가 빠르게 정신적인 안정을 되찾을 수 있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사고 직후 박서진은 팬들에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라며 그의 상태를 알리며 팬들을 안심시키려고 했습니다. 그의 팬들은 그의 메시지를 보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지만 여전히 사고가 그에게 남긴 심리적 충격은 쉽게 사라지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고가 박서진에게 미친 심리적인 충격은 단순히 일시적인 불안감을 넘어서 그의 활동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걱정을 낳았습니다. 박서진은 그동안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아온 아티스트였고 그의 음악과 활동은 많은 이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러나 사고 후 그의 심리적 고통이 장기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었습니다. 사고 후 박서진은 이번 사고로 인해 겪은 심리적인 스트레스와 불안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팬들은 그가 이번 사고를 잘 극복하고 다시 활동을 재개할 수 있도록 지지할 것이라고 다짐하고 있으며 그의 회복을 기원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사고 이후 팬들은 그가 겪은 심리적 충격을 이해하며 그를 지지하고 응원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박서진의 팬들은 그가 이번 사고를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응원하고 있으며 팬들의 사랑과 지지는 박서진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박서진은 팬들의 응원을 받으며 이번 사고를 극복하고 다시 건강하게 무대에 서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사고 후 팬들은 박서진의 심리적인 안정을 위해 기도하며 그가 빠르게 회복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사고 직후 박서진의 소속사는 그의 건강 상태에 대한 상세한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소속사는 박서진이 사고 후 정밀 건강검진을 받았고 큰 부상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사고로 인해 박서진은 심리적으로 많은 영향을 받았으며 이는 그가 다시 무대에 오기 전에 시간이 필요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팬들은 그가 건강을 회복하고 무대에서 다시 팬들과 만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간절히 기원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사고로 인해 겪은 정신적인 충격을 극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팬들의 사랑과 응원이 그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사고 이후 박서진의 팬들은 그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 지속적으로 메시지를 보내며 그가 무사히 회복할 수 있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사고 이후 자신의 상태를 팬들에게 알리며 그들이 걱정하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박서진의 메시지를 통해 그의 상태에 대한 걱정을 덜어주었으며 그가 빠르게 심리적인 안정과 신체적인 회복을 이룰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이번 사고를 통해 겪은 정신적인 충격을 잘 이겨내고 다시 무대에서 팬들과 함께 좋은 음악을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박서진의 사고는 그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고 이는 그가 무대에서 활동을 이어가는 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팬들은 그가 이번 사고를 잘 극복하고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와 무대에서 활동을 재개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이번 사고를 통해 겪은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그가 다시 무대에서 팬들과 함께 좋은 음악을 나눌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팬들은 박서진의 빠른 회복을 기원하며 그의 건강을 위해 최선을 다해 응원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팬들은 이번 사고를 통해 그에 대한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그가 겪은 사고가 그에게 미친 영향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박서진이 다시 무대에서 활발히 활동할 수 있도록 그를 응원하고 있으며 그의 회복을 기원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이번 사고를 잘 극복하고 다시 팬들과 함께 좋은 음악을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팬들은 박서진의 빠른 회복을 기원하며 그가 이번 사고를 이겨내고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사고와 관련된 사건은 그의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지만 그가 무사히 회복하고 다시 무대에 서는 모습을 기대하는 팬들의 열망은 더욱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팬들은 박서진이 이번 사고를 통해 더욱 강해지고 그가 다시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팬들의 사랑과 지지를 받으며 이번 사고를 극복할 것이며 그의 음악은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팬들은 박서진이 다시 무대에서 노래할 날을 기다리며 그가 건강하게 돌아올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하고 있습니다.